십사 년 유월 모의고사 십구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낯설어하는 돌림힘 문제인데요. 돌림힘을 조금 익숙하게 느끼기 위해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어, 병따개 없이 여러분들이 음료수병을 따게 했는데 어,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이미 돌림힘을 익숙하게 알고 있었고 배웠던 내용입니다. 대표적으로 선생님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지뢰를 가져왔는데요. 이 지뢰 그림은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그림입니다. 어, 우리가 만약에 어, 파란색 나무 도막을 이 받침점으로부터 일 위치에 네 개를 놓았고 같은 무게인 빨간색 나무 도막을 어느 위치에 놔야지 평형이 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어, 두 개 같은 무게, 그럼 여기는 어, 여기 받침점부터 이만큼 이 거리가 돼서 결국에는 나무 도막의 개수 곱하기 받침점부터 거리 한 것이 동일해야 된다라는 거 이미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낯설지 않은 거고 좀 익숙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 받침점으로부터 거리를 우리 물리원에서는 팔의 길이라고 얘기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물체들의 무게가 이제 어떤 그 F가 되겠죠. 그래서 팔의 길이 곱하기 F, 보통 R 곱하기 F 해가지고 이것이 토크라고 했습니다. 어, 물론 수업 시간에는 이 각도, 팔의 길이하고 힘이 이루는 각도와의 연관성을 해서 뭐 사인 세타라고 정확하게 배웠지만 대부분 우리 수능 문제에서는 뭐 비스듬하게 힘을 작용하는 경우는 거의 주어지지 않고 수직으로 힘을 주는 팔의 길이하고 힘이 수직인 사인 구십이 이루는 상태로 거의 나오기 때문에 뭐 사인 세타는 크게 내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크는 팔의 길이 곱하기 힘으로 이해하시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돌림힘을 풀기에 앞서서 쌤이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더 알려주고 싶은 개념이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게중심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이 사진 좀 볼게요. 여러분, 무게중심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아마 뭐 수학 시간에도 배웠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어, 이 물리적으로는 이 모든 이 물질을 이루고 있는 각 점이 각각이 이제 무게가 있을 텐데 그 무게를 각 물질을 이루는 모든 입자의 무게가 집중되는 하나의 점을 우리가 무게중심이라고 하고요. 물리적으로는 그 무게중심을 받쳐주면 물체는 수평으로 평형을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이 기하학적으로 중심에 있고 뭐 사각형, 구, 삼각형, 정육면체 이렇게 각각이 대칭이 중심에 있다는 것들 기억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수능에서 주어지는 것은 거의 사각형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 그 사각형이 중심에 무게중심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푸시면 됩니다.
그럼 같이 우리 십사 년 유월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상태를 보시면 철수가 이 막대의 끝에 있었고요. 우리 철수가 여기 있었고요. 민수가 이 막대의 중심에서 떠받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쌤이 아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그 물체의 무게중심을 받쳐주면은 물체는 수평으로 평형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실 수식을 세우지 않고도 알 수 있어요. 우리 처음 상태에서는 철수하고 민수가 있을 때 민수가 막대의 무게중심인 이 정중앙에 있었던 거죠. 자, 우리 이 막대는 육 미터 이 길이고 십오 킬로그램인데 당연히 무게는 백오십 뉴턴일 텐데 이 백오십 뉴턴이 무게중심이 바로 이 민수가 떠받치고 있었던 그 중심이라는 거죠. 그럼 결국엔 제일 처음에는 민수가 얼마만큼, 그죠? 민수가 고스란히 백오십 뉴턴을 본인 혼자서 다 떠받치고 있었어요. 노란색이 잘 안 보이네요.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사실 철수는 처음에 좀 얍삽했네요. 네, 하나도 들고 있지 않았어요. 어, 선생님, 전 조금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는 친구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쌤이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쌤이 철수를 한번 기준을 해볼게요. 자, 우리 기준점은 어디든 잡아도 상관없어요. 자, 철수를 기준점을 했을 때 결국에 얘, 이것, 이 막대가 지금 정지해 있고 역학적 평형을 이룬 상태니까 자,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막대의 무게 중심인 이 중, 중심에서 백오십 뉴턴으로 아래 방향인 이 기준점을 했을 때 시계 방향의 돌림힘을 작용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기준점을 했을 때 시계 방향 돌림힘과 반시계 방향의 돌림힘이 평형을 이루면 되는데 시계 방향 토크, 반시계 방향 토크 평형을 이루면 됩니다. 그때 먼저 이 막대의 무게인 백오십 뉴턴의 힘은 이 기준점을 했을 때 시계 방향 돌림 힘이니까 여기 써주면 되겠죠. 자, 팔의 길이 얼마입니까? 자, 기준점 철수에 있던 맨 끝점으로부터 삼 미터니까 삼 미터 곱하기 힘 얼마? 그죠? 백오십 뉴턴은 자, 반시계 방향의 돌림힘은 바로 민수가 이 막대를 떠받치는 그 힘이겠죠. 자, 그러면 써주겠습니다. 민수 또한 정, 중앙에서, 중심에서 떠받치고 있으니까 팔의 길이 삼 미터고 민수가 얼마만큼의 힘으로 떠받쳐야 되는지 F 모른다고 하고 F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풀어주시면 어떻게 나와요? F는 백오십 뉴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쌤이 직관적으로 아, 무게중심 받쳐주면은 물체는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당연히 민수 혼자 백오십 뉴턴이 무게를 들고 있었구나라는 거 우리가 당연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철수가 점점 앞으로 오면서 민수도 이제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니까 당연히 기역, 민수가 막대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점점 작아진다. 당연히 맞겠죠. 민수가 점점 중심으로부터 멀어지고 있고 철수가 이제 중심으로 다가오고 있으니까 우리 민수가 막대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점점 작아지고 철수가 떠받치는 힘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거죠. 여러분, 민수가 떠받치는 힘과 철수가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더하면 결국 얼마가 돼야 돼요? 그죠? 쌤 역학적 평형은 일단 힘이 평형이면서도 돌림이 평형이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민수하고 철수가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합하면은 백오십 뉴턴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기역 맞고요. 니은 가겠습니다. 출발 후 이 초인 순간에 두 사람의 막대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가 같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초인 순간에 이 철수하고 민수가 중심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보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쌤이 색깔을 음, 무슨 색으로 하면 좋을까요? 핑크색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여러분, 민수는 이 초 후에 이 중심으로부터 얼마만큼 가나요? 민수의 속력 일 미터 per second입니다. 따라서 이 초면은 이 미터 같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철수는 중심으로부터 얼마 위치에 오게 되나요? 철수는 영 점 오 미터 per second니까 기-, 출발한 위치로부터 일 미터 이동했으니까 중심으로부터는 얼마겠어요? 그죠? 철수도 마찬가지로 중심으로부터 이 미터 위치에 있겠네요. 철수하고 민수가 있는 위치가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철수하고 민수가 동일하게 절반씩 무게를 분담하겠죠. 그래서 칠십오 뉴턴씩 같은 크기 힘으로 떠받치니까 당연히 니은 또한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가겠습니다. 민수가 오른쪽 끝에 도달했을 때 철수가 막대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백 뉴턴이다. 자, 보겠습니다. 민수가 오른쪽 끝으로 갔다는 것은 몇 초 후예요? 자, 그죠? 민수는 일 미터 per second 속력이니까 총, 쌤 따로 그려볼게요. 중심에 백오십 뉴턴이 이제 무게 중심이 있을 때 민수가 여기 오른쪽 끝에 오게 됐어요. 자, 민수는 일 미터 per second인데 요 길이가 삼 미터니까 즉 삼 초가 걸린 거죠. 삼 초에 민수 여기 왔어요. 그때 철수가 어느 위치에 있겠어요? 철수는 영 점 오 미터 per second니까 일 점 오 미터, 끝점으로 또 일 점 오 미터 왔으니까 당연히 중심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위치에 있겠네요. 여기에 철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떠받치는 힘의 크기, 철수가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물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물체의 무게중심이 백오십 뉴턴인데 여기서부터 민수는 삼 미터 떨어져 있고 철수는 일 점 오 미터 떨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철수하고 민수가 백오십 뉴턴을 나눠서 가져서 이제 분담을 해야 될 텐데, 아이고, 이게 잘못 써졌네요. 잠시만요. 음, 네, 됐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우리 철수하고 민수 중에서 누가 더 무게를 많이, 더 많은 크기 힘으로 떠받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무게중심으로부터 가까운 철수가 더 많은 크기 힘으로, 더 큰 힘으로 떠받치고 있겠죠. 그럼 그 비가 얼마가 될 것 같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철수는 여기로부터 일 점 오 미터고요. 민수는 삼 미터예요. 몇 대 몇? 거리 비는, 팔이 길이 비는 일 대 이죠. 자, 그러면은 힘은, 힘은 몇 대 몇이겠어요? 이 대 일인 거 되겠습니까? 왜 그래요? 자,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다시 우리가 개념적으로 돌아가면 되죠. 어떻게 썼어요? 어, 여기를 지금, 여기는 지금 철수하고 민수 떠받치고 있다 보니까 평형 상태입니다. 그래서 철수가 떠받치는 힘, 민수 떠받치는 힘 합해서 백오십 뉴턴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철수 떠받치는 힘 에프 원, 민수 떠받치는 에프 투라고 하면은 에프 원이랑 에프 투를 더하면은 백오십 뉴턴이 돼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우리가 중심으로 한다면은 돌림이 평형이 돼야 되니까, 자, 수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이 평형뿐만 아니라 돌림이 평형이 돼야 되니까 팔의 길이 곱하기 떠받치는 힘, 팔의 길이 곱하기 떠받치는 힘이 같아야 되는 거죠. 자, 즉 R 곱하기 F가 같아야 돼요. 근데 이 알이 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지금 철수 대 민수가 일 대 이예요. 그럼 당연히 돌림힘이 같기 위해서는 F는 몇 대 몇? 그죠? 이 대 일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백오십 뉴턴을 이 대 일의 비율만큼 나눠서 분담하니까 철수가 백 뉴턴, 민수가 오십 뉴턴. 그죠? 이렇게 나눠서 들고 있는 거죠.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디귿 또한 정답으로 맞아서 우리 정답은 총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